뭐 한참 그래야 된다.
예.
야, 이거 다 가지고 있었냐?
예, 그 제 앨범 스캔해가지고 그 인쇄업자도 있습니다.
세상에, 아유.
그 친구들 거기 맡겨가지고 했는데, 아, 이, 예, 예, 예,
그래? 서정환, 그치, 서정환 선생님하고 또 이병학 선생님하고 나하고 제일 가까이서 잘 어울렸어, 그 당시에 우리는.
예. 이병학 선생님 광양에 백운고에 계신데 완전히 나이를 많이 드셨어요.
나이가 이제, 나이가 많이 드셨지, 지금.
예. 그, 저기,
그렇지. 박문수 선생님 이분 다 정년퇴임 하셨을 거고.
예.
음.
박문 선생님 돌아가셨습니다.
그래?
예, 예.
어머.
그 돌아가시고, 그, 저 이병학 선생님 사진이 여기 있거든요.
음.
여기 어디 있더라?
참 안 되네.
최근에, 최근에 광양 백운고에 이병학 선생님이랑 김재국 선생님 같이 계시더라고요.
응, 응. 거기 근무한다고? 에, 그래?
두 분 다 그냥 평교사로.
어, 이거 나이가 많어, 지금. 아, 김재국 선생님 이거 승진을 못했어?
예.
막 노력을 많이 했을 건데 안 됐나?
김재국 선생님 뭐 좀 뭐 스캔들 같은 게 좀, 예.
그런 거 있으면 안 되지.
여기 기병 선생님 완전히 나이 많이 드셨습니다. 와, 할아버지 다 됐어요, 할아버지.
우와, 이건 뭐, 그러네.
예, 예, 할아버지.
몰라보겠다, 야.
예.
이게 하얘가지고 머리가.
그리고, 아, 여기 선생님들 사진, 최근 사진 많이 있습니다, 선생님.
음,
그리고, 고동환 선생님.
응, 응, 응.
고동환 선생님은 머리만 좀 빠지고 얼굴은 그대로예요.
그러네.
예, 예. 그리고, 박천인 선생님.
어, 음,
두 분이 같이 순천 제일고에 같이 계시더라고요. 여기.
음, 그동안, 아, 박진 선생님 그대로다, 얼굴은.
박천인 선생님. 예, 예, 예. 예, 그러니까,
그대로네, 진짜. 그 건강은 괜찮으신가?
제가 결론을 하나 내, 예, 결론을 하나 내린 게 있는데, 좀, 학창 시절에 그, 학생들하고 좀 눈높이가 비슷했던 선생님들은 안 늙으시더라고요.
어렵게 그때 시, 응, 응.
<laughs> 안 늙으시 선생님 똑같고.
<laughs> 안 늙어.
근데 좀 이렇게 뭔가 좀 다른 욕심이 계신 선생님들은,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선생님들은 좀 빨리 좀, 여기 김재국 선생님.
응, 응.
<laughs> 완전히 뭐 할아버지 다 되었어요, 김재국 선생님.
어머, 그러네.
머리 벗겨져 불고.
음,
아까 지영복 선생님 보여드렸고, 서정환 선생님은 제가 지난달에 뵈가지고 한참 밑에 있습니다.
음, 서정환 쌤, 나 여기 인천 와가지고 그 몇 년 안 돼서 한번 봤어.
네, 서정환 선생님.
근데 지금 꽤나 지금 오래됐다, 안 본 지가 또.
예. 예, 서정환 선생님도 상당히 젊으시에요.
어, 이렇게 뭐, 왜 났냐?
아니, 원래 표정이 좀 그러신 것 같은,
어, 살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, 볼살이?
그건 아닌데, 잠깐만요.
씹어봐, 다시.
어, 그, 아, 여기, 여기 교장 선생님이랑 같이 요거 보시면, 이게, 예, 이,
지금, 아, 이거 이 사진 찍었을 때 볼살이 없었는데.
살은 좀 찌시긴 찌셨더라고요. 예.
어, 여기, 여기?
예, 여기 교장 선생님, 여기 서정환 선생님, 이게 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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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교장 선생님 진짜 어리, 어려 보이던데, 쉰 여섯이라고 그러던데요.
음, 요, 요즘은 그래, 젊었어도 되고 그래.